뒤뚱뒤뚱 살찐 첫째 돼지야, 나와서 나랑 같이 놀자.
저 목소리는 엄마가 항상 조심하라는 그 장위안 중국 늑대 목소리잖아. <laughs> 어, 싫어. 문을 열면 나를 잡아먹을 거잖아.
진짜 성우 같아.
아, 너무 귀여워.
네.
내 목소리를 알아듣다니 영리하군. 하지마.
오, 잘한다.
이같지.
이까지.
이같지.
이까지.
이까지가 이까지.
뭐야? 이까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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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같지.
이까지.
이같지.
이까지.
이, 까, 까, 짓.
지. 이까지. 합쳐서.
이같지.
넘어가겠습니다.
집에 숨는다고 내가 널 못 잡아먹을 것 같으냐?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.
Huuh.